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, 테일입니다. 오늘 업데이트 여-, 점검 안내가 떴는데요. 조금 의외의 내용이 있어요. 일단은 업데이트 점검은 이십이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전 열한 시. 이게 어떻게 백팔십 분이죠? 열한 시 반이 아닌데? 허허, 이거 열한 시 삼십 분 연장하겠다는 뜻일까요? 네, 일단은 열한 시로 돼 있지만 옆에는 백팔십 분으로 돼 있습니다. 일단은 신규 컨텐츠로 배틀로얄 신규 맵 스물된 매티움이 추가가 됩니다. 이거 처음에 업데이트 했었을 때 버그로 나왔었다고 하더라고요. 다만 이 맵은 프리시즌 오픈으로 커스텀 매치에서만 진행이 가능하고 나중에 프리시즌 기간 종료 후에 정식 매칭에 추가될 예정이라고 해요. 제한 시간 단 오 분, 맵의 다양한 요소를 활용하여 승리를 쟁취하는 그런 맵이라고 합니다. 뒤엉킨 경계의 시간이 바뀌었어요. 이거 정말 불만이 많았었는데 이거는 잘 바꾼 것 같습니다. 토요일날 너무 할 게 많았어요. 진짜 너무 할 게 많았는데 심지어 포르테를 금요일날 돌게끔 만든 것도 조금 짜증났었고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불편했었는데 이게 일요일로 바뀐다고 합니다. 일요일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이십 분으로 바뀌었고요. 포르테 봉인 오 구역 토요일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클리어를 해야지 도전 자격을 획득한다고 해요. 그리고 유월 십이일 금요일까지는 프리시즌이고요. 프리시즌 동안에는 포르테 봉인 사 구역 클리어로 도전 자격이 하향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개선 사항입니다. 이거 좀 중요한 건데 소울링커 티에티스의 정신지배 스킬 사용 시 정신지배 당한 유저가 카오 상태가 되는 현상이 개선이 됐다고 해요. 이건 역시 예, 문제가 좀 있었죠. 드디어 바뀐다고 합니다. 분쟁지 안에 전투 중 채널 이동이 불가하도록 개선된대요. 이것 또한 패치가 됐다고 해요. 소울링커 편의 기능 사용 시 투지가 없는 상태에서도 소울링커 궁극기를 사용하는 현상 수정. 그 투지가 없는 상태에서 소울링커가 궁극기 사용하면은 연출이 끊기면 어색하게 보일 수 있는데 해당 현상은 차후 업데이트에 수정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양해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 살짝 보기라고 나왔는데 이 망자의 안식처 삼 층이 이벤트 맵으로 추가가 된다고 해요. 이 망자의 안식처 삼 층은 전설과 전설 배경의 드롭 확률이 상향돼서 나온다고 합니다. 이 망자의 안식처 삼 층이 이벤트 맵이라고 하는 거 봐서는 이게 계속 바뀔 건가 봐요. 나중에 백삼십 자라고 치면은 백삼십 자 이벤트 맵 해가지고 전설과 전설 배경에 그리고 세트 아이템의 드롭 확률이 상향된 맵이 나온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건지 일단 망자의 안식처 삼 층을 이벤트 맵 추가라고 표현을 했네요. 그리고 현재 칠 일 도전 미션하고 오늘의 활동이 초기화가 안 되는 현상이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접속을 끊고 한 삼, 사 분 정도 지났을 때 풀리고, 그래도 안 풀리는 분들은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다시 본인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풀려요. 근데 이거를 얘네들이 그냥 아예 막아버렸네요. 막아버리고 점검 후에 다시 풀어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A3 스틸얼라이브 배틀로얄 리그 정규 일 시즌 이 차전에 제가 출전을 해요. 여러분들이 에, 어, 테일이가 얼마나 빨리 죽는지 아니면 얼마나 잘하는지 예, 여기 송장용 팀으로 나가거든요. 저가 이게 왜 송장용인가 했는데 송장룡이었군요. 예, 아무튼 송장용 팀으로 나가니까 예, 많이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업데이트 리뷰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으로 봐요. 안녕!